안녕하세요, 제이폼입니다. 오늘은 한 달에 1,000만원 소득 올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laughs> 충격적이죠? 근데요 여러분, 특별한 거 없습니다. 허무함 주의하셔야 돼요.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에서 한 달에 1,000만원 소득 올리는 방법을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실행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 해드렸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 해볼 텐데요. 지금 최저시급이 8,590원입니다. 1,000만원 소득을 위해서는 한 달에 1170시간 근로를 해야 되고요. 1170시간을 한 달 30일로 나누면 하루에 39시간씩 근로를 해야 월 1,000만원 소득이 가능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하루는 24시간이므로 근로소득만으로 월 1,000만원 소득 올리는 것은 쉽지 않아요. 네, 물론 좋은 직업을 가지고 계시거나 부가가치가 높은 직업을 가지고 계시면 하루에 계속해서 노동하는 것만으로도 월 1,000만원 소득을 올리는 게 가능하신 분들이 있겠지만 저 같은 사람은 그런 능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39시간씩 근로를 해야 월 1,000만원 소득이 가능합니다. 불가능한 일이죠. 한 달에 100만원 소득을 올리는 일, 어떻게 보면 1,000만원 소득을 올리는 것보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만한 일 같아요. 그쵸? 아주 심플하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한 달에 100만원짜리 소득을 10개를 만들면 월 1,000만원 소득이 가능합니다. 이게 무슨 말장난이야, 너 지금 장난하냐 라는 <laughs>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정말 심플하게 생각을 해보시는 게 진짜 중요해요. 한 달에 1,000만원 소득 올리기 계획을 세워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실행 중이거나 진행 중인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근로소득으로 100만원, 보험회사에서 100만원, 증권사에서 100만원, 제가 하고 있는 사업 중에서 쉐어하우스 사업이 있는데요. 100만원, 그리고 폴더매트 인터넷 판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100만원 소득을 올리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거죠. 이 안에서는 실행 중인 것도 있고요, 진행 중인 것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 소득이 500만원 딱 떨어지진 않겠죠. 근로소득이나 쉐어하우스는 어쨌든 내가 아프지 않은 이상, 그리고 공실이 나지 않은 이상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급여이기 때문에 한 200만원 정도는 지금 소득을 올리고 있지만 보험회사, 증권사, 폴더매트 인터넷 판매는 늘어나거나 줄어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직은 500만원 소득이 완벽하게 들어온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계속 만들어갈 목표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주식으로 배당소득 100만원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주식을 모아가고 있고요. 그러면 연 배당 1200만원 정도를 만들어야 되겠죠. 네, 물론 세금이나 이런 것도 나가지만 그런 거 지금은 아직 고려하지 않겠습니다. 주식 수익으로 100만원, 그러니까 연 1200만원 정도의 소득을 올리고 싶어요. 주식 수익이라는 것은 주식을 매수와 매도했을 때 나오는 차익을 말합니다.
그렇게 해서 1년에 1200만원 정도 수익을 올리는 실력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부동산 투자 수익으로도 100만원, 그러니까 1년에 1200만원 정도의 부동산 투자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실력을 쌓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소득으로 2개 정도 더 준비하고 있고요. 그 안에서 하나씩 100만원짜리를 만들어 간다면 월 1,000만원 소득을 올리는 게 그렇게 아주 힘든 일은 아닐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말을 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너 10가지 일 한 번에 어떻게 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그거 너 하다가 죽어. <laughs> 너 건강 해쳐. 너 그런 거 얻으려다가 너 더 큰 건강 해쳐. 이런 이야기 하겠죠. 모든 일을 어렵게 생각하기보다 심플하고 쉽게 한번 접근해 보세요. 어렵게 생각하는 거는 정말로 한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심플하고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정리하는 것도 능력이죠. 1년과 2년 정도의 나의 노동력을 집중적으로 투입하고요. 그 이후에는 모두 레버리지를 사용하는 겁니다. 레버리지라고 하면 여기서 대출이나 돈을 빌리는 것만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론 무어가 쓴 레버리지라는 책에 보면 자신의 시간과 노동력마저도 레버리지를 일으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10가지 일을 하려면 이 정도의 시간과 이 정도의 노동력이 필요한데, 그거는 하루에 모두 다 감당할 수 없고 한 달에 모두 다 감당할 수 없고 1년에 모두 다 감당할 수 없다면 사람을 고용해서 임금을 주면서 나의 시간과 노동력의 모든 것들을 레버리지 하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매출은 올라가게 되지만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순이익은 줄어들겠죠. 하지만 그것이 나는 100만 원이면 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레버리지 하라는 거죠. 다시 한번 표지를 보여드릴게요. 한 달에 1,000만원 소득을 올리는 방법. 웃으셨죠? 처음에. 네, 진지하게 보지 않으셨죠? 장난 같았죠? 근데 정말로 들어보시니까 특별한 것 없어요. 아주 허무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거를 만들어 갈 거예요. 제가 다른 유튜버와 좀 다른 점은 뭐냐면, 다른 유튜버는 모두 완성이 된 사람들이 유튜버를 하고 있어요. 영상을 만들고 컨텐츠를 제작해요. 만들어 가는 사람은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만들어가는 사람들은 구독자 수가 많지도 않겠죠, 당연히. 그런데 저는 이것들을 만들어가고 계속해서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과 소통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을 해 놓으셔서 제가 올리는 영상에 대해서 피드백을 해주시고 함께 동행해서 나아가야 되는 일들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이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뭐야 라고 하면 싫어요 누르셔도 돼요. 괜찮아요. 의견은 존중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 의견이 정답도 아니고요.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의견에 대해서 한번 제 유튜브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그런데 세 가지 정도만 유의하시고 댓글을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대안 없는 반대나 의견 제시. 그냥 아무 대안 없이 이건 뭐 쓰레기네, 이거 말도 안 돼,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거 왜 올려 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이런 이런 부분에서는 좀 내가 이런 걸로 다시 한번 대체해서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 제시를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나는 괜찮은데, 저는 괜찮은 생각인 것 같은데 남들이 진짜 아닌 것 같대요. 남들이 해보니까 이거 말도 안 된대요 라는 이야기. 나는 괜찮은데 남들이 어쩌고저쩌고 이것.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경험하지 않은 두려움을 내세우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같이 동행해 나가면서 이런 것들이 해보니까 실패했고요, 이런 것들은 좀 착오가 있었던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건 너무 좋지만 자기가 해보지도 않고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말도 안 돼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좀 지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세 가지: 대안 없는 반대나 의견 제시, 그리고 나는 괜찮은데 남들이 좀 뭐라고 해요, 또는 경험하지 않은 두려움을 내세우는 것. 이 세 가지만 유의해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한 달에 1,000만원 소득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고요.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제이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